자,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여러분의 삼전 덕후 삼성전자만 어, 계속 모으고 싶은 천만전자입니다. 아, 계속 모으고 싶어요. 저는 한 주도 좋고 두 주도 좋고 여러분들 하여튼 꾸준하게 한번 모아봅시다. 응? 많이 모은 사람이 나중에 어, 수량 깡패 되는 겁니다. 삼전 깡패 되는 게 쉬운 게 아니지만은 어, 꾸준히 모으다 보면은 좋은 날이 반드시 오리라 봅니다. 처음에는 뭐 한 주, 뭐 두 주, 열 주 이렇게 모여요. 일 년에 백 주 모으는 것도 쉽지 않아. 쉽지 않고, 그 제가 최소한 일 년에 이백 주는 목표를 하는 거예요. 이백 주. 이백 주 말은 그렇게 했는데 아직까지도 일 년에 이백 주 못 모으는 분들이 거의 대다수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백 주 이상 모으신 분들은 어떻게 보면 참 열심히 살았다. 꾸준하게 삼성전자에 대해서 투자하신 분이다. 그렇게 인정하셔도 돼요. 자기 스스로 인정하셔도 되니까 전혀 그런 부분에서 꿀리지 마세요. 어, 대부분 보면은 뭐 삼성전자 뭐 찔끔찔끔 사고 막 팔고 그렇더라고요. 어, 수량이 많은 분들이 오히려 걱정, 근심이 별로 없어요. 그분들 뭐 평단가 뭐 말 그대로 막 등락이 심하겠죠. 오를 때는 막 한 몇천만 원씩 올라갔다가 떨어질 때는 몇, 몇천만 원씩 떨어지는데 막 수천만 원씩 떨어져요. 근데 이 수천만 원이 별 의미가 없더라는 거예요. 하도 막 오르락 내리락 하다 보니까 뭐 그러려니 해. 어? 뭐 일억 빠진 거, 뭐 일억 빠진 거 가지고 무슨 뭐 울고 짜고 할 필요도 없습니다. 뭐 팔 것도 아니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. 가만히 있으면 지가 알아서 그냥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. 응? 거기에 가지고 우리가 뭐 일희일비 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. 특히 이제 수량이 작은 분들이 자꾸 이제 속상해하고 짜증내고, 아니 뭐 나한테도 막 어, 투덜거리고 있어. 왜 그래 도대체. 내가 옆에 있으면은 뭐 제가 뭐 토닥토닥 거릴 수 있겠지만은, 어? 할 수 있겠지만은 거리상 멀다 보니까 여러분들 뭐 일일이 옆에서 케어하기가 좀 힘듭니다. 한계가 있어요. 저도 도와드리고 싶어도 그 온라인 상에서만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뭐 별거 있습니까? 같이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과 같이 오랫동안 가는 거죠. 재미있게 즐겁게 유쾌하게 하면 돼요. 뭐 주식 투자 가지고 뭐 중리산이 할 필요 뭐 있겠습니까? 다들 즐겁게 하면은 올해도 가고 시간에 대한 그런 뭐 스트레스도 안 받아요. 그러니까 제가 항상 하는 게 뭐냐면 즐겁게 하라는 거예요. 즐겁게. 그래야지 시간도 잘 가지. 자꾸 짜증내고 힘들고 어렵고 하면은 괜히 이제 막 주식 막 주자만 들어와도 막 노이로제, 노이로제 막 스트레스 받는 겁니다. 그런 분들이 요즘 많이 생겼어. 아니, 일월 달만 해도 뭐 주식 투자 막 으쌰으쌰 하던 분들 뭐 이월 달, 삼월 달까지 잘 갔는데 어느 사이부터 사라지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 사람이라는 게 한결같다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. 여러분들 한결같은 마음, 응? 그 마음을 계속 유지하는 게 쉬운 것 같죠? 진짜 힘듭니다. 투자도 뭐 투자도 힘들겠지만 한 사람에 대한 한결같은 사랑, 이것도 쉬운 게 아니야. 한, 살아보면 알잖아요, 여러분들.
뭐 여기저기 왔다리 갔다리 하는 사람들도 꽤 많아요. 뭐 한결같이 한 분야에 대해서 일하는 분들도 그렇게 흔치도 않고, 공부도 마찬가지야. 어, 도서관 가가지고 열심히 공부하면서 그 과목, 그 시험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는데 쓸데없는 잡념만 많고 엉뚱한 짓 하다 보니 무슨 시험이 제대로 되겠습니까? 공부가. 그리고 고시 공부하는 사람들 보세요. 응? 딱 틀어박혀가지고 열심히 하지 않습니까? 집중적으로 하는 거예요. 한길 파는 겁니다. 본인도 똑같아. 삼성전자 열심히 파는 거예요. 뭐 사소한 거라도 한번 다 알아보는 거야. 뭐 이런 소식 저런 소식 다 해가지고 나름대로 종합적으로 이제 분석을 해가지고 내 나름대로 이제 확신이 가질 때까지 보는 겁니다. 그렇게 하면은 제가 뭐 삼성전자 뭐 박사가 되고 위해서 한 게 아니라 어떤 고난과 어? 어? 힘든 그런 사건 이벤트가 오더라도 제가 흔들리지가 않더라고. 어? 굳이 뭐 그런 거 가지고 뭐 질질 짤 필요가 없어요. 그냥 그러려니 합니다. 아유, 뭐 요번에 이랬으니까 다음에는 잘 극복되겠지. 뭐 여러 가지 뭐 좋은 이야기들도 뭐 들기도 하겠지만 안 좋은 이야기 듣는다고 해가지고 제가 전혀 꿀리, 꿀릴 수가 없다는 겁니다. 꿀릴 필요도 없고 쫄 필요도 없고요. 응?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한결같이 온 겁니다. 삼성전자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어, 떠들어 댄 거예요. 응? 뭐 별다른 이유 있습니까? 뭐 다른 분들처럼 뭐 삼성전자 이제 인기 없고 하니까 이제 삼성전자 유튜버들도 많이 사라지는 것 같고, 뭐 조금씩 이제 뭐 방송도 줄이고 하더라고요. 뭐 특별, 뭐 특별한 할 얘기도 없을 겁니다. 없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최소의 한 명이라도 뭐 두 명이라도 같이 간다면은 뭐 한번 계속, 계속 해볼게요. 떠들어 대볼겠습니다. 이렇게 뭐 남들 인정 안 받고 남들이 관심 안 받을 때 이렇게 열심히 갈랍니다. 저는 제 갈 길 가는 거죠. 나중에 또 오르는 날이 있어요. 그날을 향해서 가는 겁니다. 어? 그날이 구체적으로 몇 월 며칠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저는 항상 우상향한다는 생각을 해가지고 어, 그냥 가장 어렵고 관심 받을, 관심 받지 않을 때 이때 그냥 꾸준히 가려고 할 겁니다. 지금도 그랬고 앞으로도 계속 그럴 거예요. 흔들림 없이 갈 겁니다. 우리 구독자분 중에서도 이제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어, 이분은 보니까 일 년 세 달 장투했다. 일 년 세 달. 그리고 일 년 세 달이면은 십삼, 뭐 일 년 세 달, 십오 개월이네. 그죠? 십오 개월 정도 장투했으면은 어, 나름대로 오래 하신 분이에요. 오래 하신 분이다. 일 년 장투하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. 일 년 장투라고 하기는 모르겠지만 하여튼간 일 년 정도 투자한다는 게 그 쉽지는 않은데, 하여튼 이분은 십오 개월 정도 했고 뭐 삼천만 원 정도 했다가 삼백만 원 나왔다는데 그냥 천삼백 수익 플러스 했다가 결국 이제 마이너스, 마이너스가 아니라 삼백으로 줄었다는 거겠죠. 한 천만 원 줄었겠죠. 뭐 단지 그냥 계좌상에 이제 표시만 바뀌었을 뿐입니다. 그래도 이런 분 것처럼 뭐 십 년 보유할 계획이면은 그냥 가는 거야. 그러니까 꾸준하게 수량 모으면 돼요. 이 천삼백 나중에 대보세요. 플러스 이천삼백 된다. 이제 금방. 금방 오를 겁니다. 자신감 갖고 하십시오. 즐겁게 유쾌하게 하시라는 거야.
너무 그 계좌에 그 수치에 너무 민감하게 받지 마세요. 색상에 너무 <laughs> 민감하게 받지 마. 하도 보니까 요즘 막 파란색만 봐도 막 경기 난다고 사람도 있어. 자꾸 지금 보니까 파란 하늘만 봐도 막 미칠 것 같대. 어떤 사람들은. 좋아하는데 오늘 날씨도 보니까 파란 날씨인데 하여튼 그 정도로 <laughs> 이제 파란색이 싫어졌다. 이제 삼성전자 로고도 바꿔야 한다는 생각. 로드로 레드로 바꿔야 돼. 레드. 응? 레드로 바꿔야 한다는 그런 말도 있습니다. 하여튼 삼성전자 참 아주 재밌게 만들고 있어요. 우리 주주들을 어, 애간장 태우는데 이거 삼성전자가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잖아요. 그거는 제가 볼 때는 우리 좀, 아, 외인들 있잖아요. 아주 악질스러운 그 외인들과 어, 그리고 아주 쪼다 같은 그런 기관들이 장난질하는 겁니다. 거기에 플러스 연기금 애들이 어, 말 그대로 삽질하다 보니까 결국 이렇게 삼성전자 주가가 이게 지지부진한데 이것도 한계가 있는 겁니다. 언제까지 지들이 이렇게 묶어놓을 것 같아요. 이것도 다 때가 되면 오르는데 지들도 한계가 있어요. 뭐 일 년, 이 년 하는데 좀만 기다려 보십시오. 다 오늘 보니까 마이크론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이제 반도체 관련된 섹터들도 이제 오르기 시작해요. 그럼 삼성도 오를 수밖에 없고, 지금 뭐 디램값 폭락했다고 막 그런 식으로 하는데 디램값도 거의 바닥 쳤어. 이제 바닥 치면 오르는 거야. 항상 삼성전자는 고점 치면은 실적 좋으면 안 좋아. 실적 좋으면은 무조건 주가 빠지게 돼 있어. 근데 말 그대로 이제 디램값이니 뭐니 이제 실적도 줄어들면은 결국 이제 오르는 거야 또. 이러면서 자꾸 이제 사이클 타고 올라가는 겁니다. 응? 반복되니까 약간 좀 달라요. 미국하고는. 미국은 실적이 좋으면 주가가 좋고 우리는 실적이 좋으면 <laughs> 떨어진다는 거예요. 떨어질 때, 어, 말 그대로 사람들 많이 떠나갈 때, 관심 받지 않을 때, 어, 비아냥거릴 때, 이런 때를 항상 여러분들 공략하고 가야 됩니다. 아, 진짜 남들이 가기 어려운 길, 쉽지 않은 길을 간다는 게 어렵지만은 그런 도전도 있어야 돼요. 모험도 있어야 하고 도전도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. 한번 해보십시오. 꾸준하게 하다 보면은 좋은 날 반드시 올 거예요. 저는 그거를 확신하고 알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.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. 열심히 해서 시드머니 모으고 토요일인데 딴 거 없어요. 노실 분들 노시고 열심히 또 알바하실 분들 알바하고 부업하실 분들 부업해서 여러분들 꼭 원하는 그 수량 꼭 채웠으면 좋겠습니다. 나중에 보세요. 수량이 진짜 깡패라는 것을 뼈저리게 느낄 날 올 겁니다. 여기까지 하고 한 세 시 반 정도에 라이브 잠시 한번 해볼게요.